1889년 4월 4일 차이로 두 남자가 태어났습니다. 둘 다 같은 콧수염을 기를 것이고 둘 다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4월 16일 찰리 채플린, 런던 빈민가. 4월 20일 아돌프 히틀러, 오스트리아 가난한 집. 둘 다 예술을 꿈꿨습니다. 히틀러는 화가가 되고 싶었고 채플린은 배우가 되고 싶었죠. 히틀러 미술학교 불합격, 분노와 증오를 선택했습니다. 채플린 무대에서 성공. 고통을 웃음으로 바꿨습니다. 1940년 채플린은 위대한 독재자로 히틀러를 조롱했습니다. 히틀러는 이 영화를 두 번 봤다고 합니다. 혼자서 몰래. 히틀러 세계를 정복하라. 채플린 나는 누구도 지배하고 싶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을 돕고 싶습니다. 같은 콧수염 같은 제스처, 완전히 다른 선택. 1945년 히틀러 벙커에서 자살. 1977년 채플린 가족 곁에서 평화로운 죽음. 한 사람은 600만을 죽였고 한 사람은 600만을 웃게 했습니다. 80년이 지난 지금 그 콧수염을 보면 누가 떠오르나요?